비가 와요. 눈이야 비야 이게. 아침에 비였는데 약간 지금은 눈과 비 사이? 이렇게 오고 있어요. <laughs> 아, 지금 정신없어요. 오늘은 저녁은 이거 그냥 포차 우동 먹도록 하겠습니다. 그다음에 이거랑 집에 있던 이 꼬부리 어묵을 같이 넣어줄 거예요. 안복아, 일로 와봐. 일로 와봐, 안복아. 왜 그래? 왜 그래? 왜 그래? 안복이가 울고 있어. 응? 왜 울었어? 왜 울었어? 안복, 울지 마. 내려줄 거야? 내려줄게요. 이러면 또 울걸? 응. 응, 안아줘? 일로 와. 아이고, 아이고, 야. 아둥. 나 무슨 애기 보는 거야, 지금. 안아달라고. 안아달라고 하고 있습니다. 안복아, 내려갈까? 내려갈까? 내가 여기다 옆에 둘게. 자, 엄마랑 여기서 같이 요리하자. 자, 여기 있어. 아이고, 아이고. 응, 일로 와. 응. 안복아. 안복? 울지 마. 왜 울어? 응? 아이, 이뻐. 아이, 이뻐. 어, 알았어, 알았어. 엄마 밥 좀 먹고 놀면 안 될까? 우동면. 탱글한 우동면 넣고 갓소 분말 스프 이 정도. 완성. 오늘 너무 피곤했어. 야, 잘 먹겠습니다. 상쾌한 아침입니다. 오, 요 근래 최고 컨디션인 것 같아요, 지금. 코도 괜찮고 목도 괜찮고 몸도 활력 있고, 그래서 얼른 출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냉삼입니다. 국수? 비빔국수에서 먹을 거예요. 비빔국수. 깻잎 이렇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먹을 만큼 소분하고 열심히 만들고 있었는데 안 지키고 있었다. 이거를 일단은 왜? 국수 삶을 거고 난리다 난리. 데코 해줄게요. 이렇게 깻잎 올려주고 삼겹살 이 정도? 많을 것 같긴 한데 참기름. 잘 먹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일단은 삼겹살 한 입. 맛있다. 잘 먹겠습니다. 다 오셨. 저녁은 냉사 셋, 넷, 다섯, 여섯 개. 대충 아이고 됐어. 이 정도? 하고 잘 먹겠습니다. 정말 힘든 하루였다. 힘든 하루였습니다. 아, 힘들어.
남보가. 유유유유유. 어유유유유. 어유유유유유유유. 남복? 남복아? 그만해요. 그럼 축축해. 축축해졌잖아. 점심시간 돼가지고 잠깐 볼일 보러 나오고 있습니다. 근데 만두 사러 왔습니다. 하우스 블렌드 이거 하나랑 이렇게 두 개. 이렇게 두 개 사면 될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. 차 가지러 왔어요. 으아! 이제 이거 가지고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집이 되게 가까워요. 아싸. 제일 좋아하는 자리가 있습니다. 여기 주차 잘하고 들어가 볼게요. 지금 너무 너무 먹어서 턱이 아파. 턱 아픔 주의. 잘 먹었습니다. 근데 출근 기념, 첫 출근 기념으로 할까? 설 기념으로 할까? 첫 출근 기념 안 하긴 했는데. 첫 출근. 짠!
출근 축하해.
예! 소리 질러! 먹어보자. 아, 진짜 옥수수네?
옥수수 튀김 같은데?
응.
너무 뜨거워. 이거 이거나 이거나.
잘 먹겠습니다. 간장.